네. 여러분, 참으로 오랜 시간 아, 여러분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아, 만나게 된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 저는 이십 대 때 지방교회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군대에서 어, 한 장교가 우리 부대에 왔는데 그 사람이 이제 박성규 형제예요. 지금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교파 생활 장로교 한 오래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매우 특이하게 기도를 하는데 일반 목사님처럼 기도하지 않더라고요. 굉장히 그 당시 제가 젊었을 텐데요. 아주 신령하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어, 내 잔이 넘치나이다. <laughs> 뭐 이렇게 다윗의 그 시편의 것을 인용해서 기도하는데 제 마음속에 굉장히 그것이 가식적이지 않고 뭔가 나하고 차원이 다른 깊은 영역이 있다는 걸 제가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이제 그 이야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예, 생명에 관한 이야기예요. 예, 제가 이제 어떻게 지방교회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지 이제 결정적인 사건들을 제가 오늘 예, 편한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어느 날 제가 수요일 날 이제 예, 교회를 가고자 했습니다. 부대에 있을 때. 예, 부, 부대에 있을 때는 주로 이제 일요일 날 가죠. 수요일 날 안 갑니다. 근데 저는 예, 개신교, 장로교 출신이지만 굉장히 절대적이었어요. 그냥 주일 성수가 제 뭐 주일 성수는 물론이거든요. 수요일 날도 무조건 교회 가야 되고. 예, 그래서 군대에 있을 때도 이제 수요일 날 교회 가야 됩니다. 아주 그러한 아주 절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웬만하면 이제 수요일 날 안 보내주는데 뭐 그때도 훈련이 걸린 상황인데 저는 무조건 교회 가야 한다고 이렇게 떼썼어요. 근데 선임하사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러면 소대장한테 가서 허락받으라. 그 소대장이 바로 이제 박성규 이제 그때 소위였을 거야 아마. 예, 소위님이었어요. 근데 안 해줄 것 같더라고. 이상, 이상한 사람이라 허락 안 해줄 것 같더라고. 아, 그래서 어쨌든 전 교회 가야 한다는 생각으로 갔죠. 근데 아니다 다를까 그 박성규 소위가 저한테 단호하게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눈물이 나더라고요. <laughs> 마음속에. 아니, 같은 그리스도인인데 어? 그냥 보내주면 되거든요, 사실은. 예. 그때 당번사, 당번이었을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그냥 보내주면 되는데 안 보내주고 그냥. 근데 그 다음 말이 아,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었냐면, 자네는 율법의 하나님을 알지만 생명의 하나님을 모른다. 딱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눈물이 제 마음속에 흘렀습니다. 그 왜 그랬냐면 저는 율법적으로 하나님을 섬겼거든요. 그러니까 뭐 해야 한다 이런 거죠. 오늘날 기독교는 바로 이 부분을 모르는 거예요. 율법과 생명의 차이를 모르는 거예요. 기독교는, 음? 현재의 기독교는 완전히 어린아이입니다. 생명을 모르기에 그 자체가 타락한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금욕적이고 율법적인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현재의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러한 면에서 기독교는 새로워져야 됩니다. 반드시 기독교가 변하기 위해서는 율법으로부터 생명의 하나님으로 전환되어야 됩니다. 이 면에 있어서는 지방교회의 진리가 훨씬 앞선 진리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그 말을 들을 때 눈물이 났어요. <laughs> 근데 눈물이 나는데 속이 그렇게 시원하더라고요. 참 기묘한 체험이었습니다. 그냥 후련해지더라고, 이상하게. 예? 뭔가 후련해져요. 예? 교회를 못 가는데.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뭐지? 근데 그 한마디가 저를 자유케 했어요, 결국. 그게 뭐냐면은 율법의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하나님으로 전환되는 제 일생의 일대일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율법의 하나님이 아니라 생명의 하나님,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되었죠. 이 생명의 하나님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바로 영어로 indwelling, 지방교회에서 많이 쓰는 용어죠. 내주하시는 성령, 이 부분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제가 오랜 장로교 생활하면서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장로교는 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분명하지가 않아요. 지금은 영적으로, 그 당시에는 거의 제가 이십 대 때는 거의 듣지 못한 세계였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거하신, 그냥 주님의 인도를 따른다 이 정도 알았지, 주님이 성령이 우리의 영 안에 거, 거하신다 이 부분은 명확하지 않았어요. 자, 이 진리가 열리니까 제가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되더라고요.
자, 여기에서 오늘 저는 기름 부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Anointment죠. Anointing. 명사형으로 이렇게 두 개 다 쓸 수 있죠. 예. 자, 이 기름 부음이 지방교회는 잘 알죠. 근데 일반 교회는, 일반 뭐 기독교는 굉장히 피상적으로 알죠. 그리고 이 기름 부음이라는 자체가 잘못 혼동되면 사단의 역사에 속임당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기름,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비밀스럽고 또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자, 과연 지방교회는 기름 부음을 따르는가? 네. 아, 여러분, 기름 부음은 참되고 거짓이 없다고 그랬죠. 기름 부음은 뭐냐면요, 참된 거예요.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사람의 양심, 영 안에 가장 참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방교회가 왜 기름 부음이 없는지 아세요? 거짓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그 단체는 이미 거짓에 빠진 단체가 되었어요. 참말을 할 수가 없는 단체가 되었습니다. 진실한 말을 참되게 말할 수 없는 단체로 타락화된 것, 그것이 바로 지방교회입니다. 정연욱 목사는요, 제가 배드민턴 치고 있지만 거기에 지금 문제가 많지만 제가 감으로써 그 단체는 이제 완전히 깨끗한 단체로 전환됐어요. 왜? 정연욱 목사가 그 단체에 참된 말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순교의 영이라는 건 뭐냐면 참된 말을 함으로 기꺼이 죽을 수 있는 자, 그 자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말하고 맞아 죽어도 참말을 할 수 있는 자, 그 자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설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연욱 목사는 매일매일이 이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방교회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지방교회가 맞냐 틀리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교회가 매우 성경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방교회에 계신 분들은 자부심을 가지세요. 힘을 가지세요. 다만 기묘하게도 지방교회를 주장하고 기독교를 정죄하고 미워할 때 여기에 분열의 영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분열. 분열의 영은 미움이에요, 여러분. 분열의 영은 교만입니다, 여러분.
이 지방교회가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이게 일종의. 예, 있는 그 성경 그대로 이야기인데 이것이 하나의 주장이 되고 우리가 맞다. 특히 우리가 맞고 너는 틀려. 뭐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교회의 빛이라는 것은 주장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방에 입자니까 너희가 우리 와라 이런 게 아니고 교회의 빛이라는 것은 그 사람들의 행함입니다. 그 사람들이 빛으로 행하면, 여기서 빛으로 행한다는 것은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어요. 지방교회는요, 기독교를 향해 말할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길입니다. 기독교에 있는 성도들 타겟으로 데려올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 빛이 되세요, 여러분. 세상의 진정한 빛이 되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행함을 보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하고 참된 양심입니다, 여러분. 응? 기독교에 있는 사람들 빼내가 빼오려고 하지 말고, 어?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거짓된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를 굴복시키려고 하지도 말고, 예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여러분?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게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빛은 반드시 하나님이 등경 위에 둔다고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알게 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의 역사는 뭐냐면요, 모든 사람이 빛이고 모든 사람에게 시간이 지날수록 칭찬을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이야말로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다. 누구나 양심에게 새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돼서 그냥 우리 교회로 와. 그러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형님, 그냥 우리 교회 와. 이렇게 하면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왜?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다 아니까. 제가 어떻게 행했는지 다 아니까. 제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나 투명하게 그들 마음속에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냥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열매예요, 여러분. 그냥 따는 거예요, 그냥. 쉽게 가서. 이 정도의 파워를 가져야 됩니다. 여기서 한 말씀 드릴게요. 이 정도의 영의 능력을 여러분이 가지셔야 돼요. 지방교회는 영의 능력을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영의 파워가 다 죽었어요. 거짓된, 거짓된 영 속에서 다 죽었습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제가 끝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서부터 지방교회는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 여러분 스스로 찾아가야 돼요. 무엇이 참된 말? 너희는 참된 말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 거짓 없이 참된 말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교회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참된 말을 할 수 있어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눈치나 보고, 어? 상부의 눈치나 보고, 인도자 눈치나 보고, 예? 인도자를 순종하고 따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권위를 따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지방교회는 타락했어요, 여러분. 이제는 각자가 주 앞에 서서 참된 말을 할 수 있어야 지방교회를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음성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